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아 뭐야, 원딜은 엄티였네?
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응? 캠으로 바꿀 때마다 배너 배, 대빵만 하다고요? 아, 제가 일부러 배너 좀 크게 했어요. 제 첫 광고잖아요. 아, 진짜 나 감격 먹어가지고. 아니, 내가 잠을 잘 못 잤어. 설레가지고. 어때, 의자? 이쁘지 않냐? 어때? 이쁘지? 자도 된다고요? 아, 근데 진짜 자도 돼. 이게 뒤로 쭉 넘어가거든, 이렇게? 근데 제가 전에 이십만 원짜리 이거 비슷한 거 샀을 때 등받이 기능이 없어가지고 되게 불편했거든요? 근데 이거 등받이 기능도 있고 팔걸이도 올라가요. 그래서 기능적으로 되게 좋아. 의자 이름이 챌린저 컴포트 체어인데 광고주님이 제가 근본 챌린저라고 생각해서 이제 맡겨주셨나봐요. 근데 저 그랜드 마스터라 이십칠만 원이 생각보다 가격 좋은데, 근데 보통 이제 이런 피씨방 의자들이 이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해. 그치, 의자 이십칠만 원이면 괜찮죠. 가구가 원래 좀 비싸잖아. 아니 근데 나는 이 광고를 받았을 때 되게 좋았던 점이 뭐였냐면, 제 첫 광고잖아요. 근데 뭔가 이제 진정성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. 왜냐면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알죠? 제가 허리 디스크, 목 통증, 두통 이런 거 심해가지고 엄청 고생 많이 했잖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의자에 지금 세 시간, 네 시간 정도 앉아있는데 괜찮네, 의자. 음, 편해요. 일단 의자가 되게 편하고 디자인이 되게 예뻐요. 그리고 목받침 각도 이거 뒤로 내려가는 거 이런 거 다 조절할 수 있고, 등받이 부분이 허리를 받쳐줘서 허리가 되게 편해. 제가 허리가 원래 안 좋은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의자에 두세 시간만 앉아있어도 몸이 좀 힘들어. 근데 허리가 받쳐줘가지고 등받이 부분이 그래서 좀 허리가 편해요. 그리고 이게 캠이라서 잘 안 보이실 텐데 뒤로 넘어가는 각도가 다른 의자에 비해 가지고 좀 많이 넘어가는 편인데 이게 잘 안 보이네? 좀 아쉽네요. 많이 넘어가 되게. 옆으로 보여줘야 돼? 아 맞다. 어. 많이 넘어가는데? 저랑 같은 사람들 있을 거예요. 의자에 앉을 때 앞바다리 아니면은 게임 못하는 사람들 있어. 인정? 어 근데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어. 근데 이게 면적이 넓어가지고 앞바다리가 잘 돼요. 다리가 편해. 그래가지고 아 이게 너무 좋다니까. 그래가지고 다리도 편하고 면적도 넓고 방석 부분이 탄성이 있어가지고 좋아요. 아 맞다. 그리고 제가 전에 전역하고 나서 의자를 새로 샀을 때 이십만 원짜리 이제 이 비슷한 제품을 하나 샀었는데, 근데 그때는 그게 약간 삐걱삐걱 소리가 막 엄청 났거든요. 근데 이게 국산 제품이에요.
국산이야, 국산. 그래가지고 튼튼해요. 굉장히 튼튼하고 색상이 좀 세련되지 않았냐. 확실히 좀 좋네요. 이게 새로 나온 제품이라 디자인이나 기능도 좋고, 특히 이거 팔걸이 올라가는 거 이거 장난 아니지 않냐? 인정? 아니 어떤 의자가 이 팔걸이가 올라가? 나 이건 처음 봤어. 이거. 아, 요즘 다 돼? 광고에 진심이라고요? 아, 근데 너무 진짜 행복하다. 제가 전역하고 광고가 처음 들어와가지고 아, 그냥 막 음. 이거 목 부분 각도 조절도 돼요. 그리고 잠깐만, 나 이거 말을 안 했어. 잠깐만. 이거 이거 조절하면은 더 많이 뒤로 당겨진대. 이거 조절하면은 그러니까 침대처럼 누울 수가 있다는 소리. 탑루시안이네. 씨발. 다치 좀, 다치 좀. 아, 칸이네. 아니 동아야, 너가 왜 거기서 나와. 아, 아, 나 슬슬 맞게 말라 그랬는데 개처맞고 가겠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
아, 아니 동아야, 아, 너 왜 다이아 일 있니? 아, 너가 왜 여기 있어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마 여기서 나올 거야. 이렇게 타고 올 거거든, 루시안이.
총알 맛을 보고 싶지 않으면 돌아가는 게 좋을 거다. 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주마.
답이 없는데 벌써? 졌는데 벌써?
배신은 복수를 선사하마. 또 간다. 쓰레기 같은 놈.
퍼스트 블러드.
다행이다.
타올라라. 가차없이 처단하마. 나는 망령의 천사이다.
적을 처치.
어, 나이스 렉사이야. 다이브만 조심하면 되는데. 올 거 같냐 왜 이렇게? 피했잖아요.
학살자의 보두에 매달아 버려라. 쓰레기 같은 놈. 발사! 보이지 않는 세상에 잘 믿지 마라.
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처형이야 저게. 아, 저게 처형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처형되었습니다.
이 맛이야.
아, 너무 아깝고. 아니 근데 갱플 궁을 한 대도 안 맞은 거야 루시안이?
내 사전에 인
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 와, 제가 정신이 없어서 지금 기억이 안 나요. 나 지금 심신미약 상태야.
천천히
아니 귤이 한라봉 어떻게 이기냐고. 인간 상성이라고요, 인간 상성.
또 간다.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 먹지?
쓰레기가
석보! 동아 멘탈 나갔다. 아, 동아 멘탈 나갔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더 강해져서 돌아온 법이 없지.
동아 멘탈 나갔는데?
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김동아 이 자식아. 너 김동아 몰라? 김동아? 칸 이 자식아. 어, 칸이야 이 자식아. 상대 top이 칸이야. 렉사이야, 우리 잘했어.
나는 필요 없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만들어주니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
와, 근데 트롤인데 리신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리신이 너무 못한다.
타올라라. 떨어지다. 학살.
나 지금 용 합류해줄 수 있어.
믿을 수 없게 매한
용 먹자, 용 먹자. 게임 타이트하게 굴리자.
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아니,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top에 누가 가줬으면 좋겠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신. 더블
뭐 일단 뭐로 가든 도로 가든 십삼 레벨만 찍으면 그냥 이기겠다.
죽여주진 않겠다. 공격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약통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쓰레기 같은 놈. 타올라라.
아, 이거 무리하지 말자. 감정적으로 하면 안 돼. 십삼 레벨 전에. 제가 종아에게 도, 좋은 감정이 좀 많아가지고, 아, 이게 좋은 감정으로 좀 감정적으로 하게 되네.
버려라. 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동아야, 갱 있는 척은 좀 그렇지 않냐? 갱 있는 척 당했네.
화약 맛 좀 봐라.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정상치.
저 십삼 레벨이라서 이 대 일까지는 되겠다.
화약통이다.
아, 여기 있구나. 괜찮아, 못 봤어. 내 이큐의 솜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저걸 데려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?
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.
아, 뭐야, 원딜은 엄티였네?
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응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Good.
승리!
탑 시팅값 제대로 했다. 보성아 좋았다. 아, 친추였네, 나 칸이랑. 아, 봉아야. 리신이 좀 십 년이네. 잘하긴. <laughs> 어, 유튜브는 올릴게. 나도 먹고 살아야 해서. 사랑해. <laughs> 담원 화이팅. 아, 나 데인이 형이랑 밥 먹기로 했는데 금요일에. 데인이 형이랑 잘 지내지? 데인이 형이 내 얘기 안 했어 혹시? 얘기했어요. 어, 진짜? 데인이 형이 친목질 안 하는데 형이랑 되게 친하다고 얘기. 아, 성불한다. 나 오늘 성불한다. 의자 너무 좋네요. 음. 감사합니다, 광고주님. 잘 고르신 거예요. 왜냐면은 제가 진짜 롤 비제이 중에 가장 허리와 목이 안 좋은 사람이거든요.
다켓공공님 별풍선 다섯 개 제품명이 챌린저 컴포트 체어인데 님 티어면 허위 광고 아닌가요?
아, 그 부분은 죄송합니다. 네, 의자 이름이 챌린저 컴포트인데 그랜드 마스터 컴포트라고 광고를 할 수가 없잖아. 근데 제가 이번 시즌 챌린저 꼭 찍겠습니다. 네. 근데 뭐 사실상 이미 챌린저죠, 저는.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
I'm alone, I'm a broken home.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'm letting.